여러분들은 어릴 때 사기당한 경험 있으신가요? 저는 어릴 때 여러 게임에서 사기를 당해서 수많은 이불킥을 했죠. 예를 들어 메이플 자유시장에서 2인 1조 잡템 사기라든지 바꿔치기 사기도 당해보고, 바람의 나라는 네이톤에서 사용하던 원격 제어 사기로 사례금에 눈이 멀어 내 캐릭을 스스로 갖다 바친 적도 있었고요. 초등학교 저학년이었던 저는 인간 불신에 빠져 머리가 좀 크고 나서는 더 이상 사기에 당하지 않았습니다. 던파에도 정말 여러가지의 사기 패턴과 사기꾼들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것들을 한번 알아봅시다. 먼저 다른 게임에도 있었던 운영자 사칭 사기가 참 유명했죠. 던파에는 우편이라는 시스템이 보편화되어 있어서 운영자라는 사람이 겁을 주며 계정을 알려달라고 하니 어린 마음에 보냈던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겁니다. 그렇게 아이디, 비밀번호, 고블린 패드를 보내게 되면 모든 골드와 장비들은 털리게 되죠. 사기를 치는 사람도 많았고 당하는 사람도 꽤 있었기에 이런 공지까지 올라왔을 겁니다. 경품에 당첨됐다고 계정을 알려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하네요. 우편함 사기는 닉네임을 버그가 진짜 될 것 같은 느낌으로 지은 뒤 골드를 저 닉네임으로 보내면 복사가 된다는 사기꾼들이 많았는데 신박하게 사기를 치던 녀석도 있었습니다. 비싼 아이템을 판매 중이던 유저에게 기수로 대화를 길게 끌면서 우편으로 거래하자는 말을 하고 돈을 먼저 보내는데 사기꾼은 템을 안 보내냐며 적반하장으로 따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클린 유저들은 마음이 급해져 아이템 확인을 제대로 안하고 템을 보내게 되고, 우편을 확인해보면 우편 메시지에 직접 키보드로 적은 골드만 있었을 뿐 우편으로 송금된 골드는 하나도 없다는 걸 깨닫게 되는 사기도 있었습니다. 게임에서 불법 프로그램이 가끔 보였던 던파인데 당시 블로그나 파티창을 보면 핵을 판매한다는 글이 많이 보였습니다. 이게 진짜라고 해도 영정이고 대부분은 사기였죠. 이런 악성 코드가 담긴 프로그램을 다운받고 실행하면 자동으로 계정 내 모든 캐릭터의 골드를 다른 캐릭터로 전송했기 때문에 던파 홈페이지에서도 주의를 주는 공지사항까지 올라왔습니다. 괜한 호기심으로 열심히 모은 골드를 다 날려버린 사람이 꽤 많았기에 늘 사기꾼을 조심해야 했죠. 이것과 비슷하게 하트비트 메가폰으로 아바타 거래를 유도하며 블로그로 유인한 뒤 판매 목록이라며 이러한 프로그램을 다운받게 하는 케이스도 있었습니다. 아바타 얘기하니까 생각나는 게 또 있네요. 그때 당시 던파를 하다 보면 아바타 옮겨주실 분 구합니다. 사례비 몇백만원 이런 식의 글을 많이 보셨을 텐데 무조건 사기였지만 여러가지 방식을 쓰는 사기꾼들이 많았죠. 우편으로 옮기면 되는데 바보인가? 라는 생각으로 사기를 당하는 사람은 긴장감이 느슨해지고 사기꾼은 님이 튈 수도 있으니 옮기는 아바타에 담보를 달라고 합니다. 담보로 골드 아끼던 아바타를 줘버리면 부캐로 사례비를 먼저 준다면서 사기꾼의 옮기기용 아바타를 사례비와 바꾸게 되는데 사기꾼은 사례금 몇백으로 담보 1에서 2천만 골드를 가지고 아바타와 함께 튀어버리는 사기였습니다. 경매장이 생기고 꾸준히 있었던 낚시인데 결혼을 했다거나 군대를 간다면 시세보다 싸게 파니 경매장에서 어떤 아이템을 선착순으로 넘긴다고 그 아이템을 검색하도록 유도합니다. 궁금해서 검색해보면 생소한 아이템이 매우 비싼 가격에 널려있고 아까 사기꾼이 말한 대로 단 2개에서 3개의 아이템만 시세보다 싸게 올라와 있으니 되팔 생각에 사버리면 상점가에도 안 팔리는 아이템을 갖게 되어버리는 거죠. 물론 이 여러 판매자들도 사기꾼이 쓰레기템을 여러 개 매입한 뒤 부캐로 올려둔 거였습니다. 당하는 사람이 있긴 했는지 생소한 아이템을 돌아가며 꽤 오랜 기간 사기치는 놈이 있어서 기억에 참 많이 남는 사기네요. 1대1 거래에서도 사기꾼들은 속이려고 매우 애를 쓰는데 아이템을 파는 사람과 거래를 하는 도중 일부러 말을 걸면서 영빼기를 하거나 템을 본 뒤 구경비나 강화비를 준다며 교환을 유도하는 사기꾼도 많았죠. 제가 보면서 제일 어이없던 건 도전장 6개와 무큐 조각 2만 개를 올려놓고 무큐가 62만 개인 것 마냥 보이게 해서 거래를 하는 사기인데 이걸 당하는 사람이 있을까 싶으면서도 인터넷을 찾다 보니 피해자가 있더라고요. 쩔사기는 누구나 한 번쯤은 당해봤을 겁니다.
어려운 던전을 깨기 위해 열심히 모은 돈을 사기당하면 열관리가 참 안 됐었는데 참 웃기던 사기는 순진해 보이는 유저에게 버그를 가르쳐준다며 몬스터를 잡고 먼 버튼을 여러 번 누르면 돈 복사가 된다고 마지막으로 골드 버튼을 두 번 누르라고 하죠. 그러면 모든 골드를 던전에 떨어뜨리고 전재산을 사기꾼과 나눠먹게 되는 겁니다. 개인 상점이 패치된 후 마을에는 늘 개인 상점이 널려 있었고 사기꾼들은 여기서도 순진한 유저들을 낚으려고 생각한 게 랜덤 creature 알이라며 전문 재료 아이템인 수상 하나를 비싸게 판매하였죠. 속는 사람이 많았는지 텍스트를 추가해 주었네요. 그리고 해피빈 같은 이벤트템을 낚시로 쓰기도 했습니다. 이외로는 묶음에 3,000원이라며 개당 3,000원에 무큐 조각을 파는 사기, 1원 상점을 연다며 어그로를 끌어서 사람들이 광클을 할 때 1원 사이에 비싼 아이템을 한두 개 껴두는 사기도 있었는데 저는 돈이 없는 부캐로 싹쓸이 했었죠. 고강의 무기를 급처한다며 저강의 무기를 올려두는 낚시는 이미지 핵으로 진짜 고강의 무기인 것 마냥 싸게 올려둔 뒤 막상 사보면 노강이라는 도시전설이 들려오지만 이미지 핵 소문만 들려올 뿐 동영상이 하나도 없어서 사실 여부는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지인인 척 누구냐고 유도한 뒤 피해자가 아는 지인의 이름을 부르면 그 사람인 것 마냥 연기를 해서 템이나 골드를 빌려달라고 하는 사기도 있었죠. 사기꾼들도 참 대단하죠. 안 먹힐 것 같으면 새로운 사기를 만들어서 누구 하나는 꼭 걸려라는 마인드로 계속 시도하니까요. 어린 시절 PTSD가 떠올라서 영상 만드는 동안 집중을 못했네요. 다음엔 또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봅시다.